보자. 반대편에는 제작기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안 걸리겠지. 오케이. 아, 이거 만들어야 되네. 일단 사이클롭스도 마무리 시켜주고, 그 다음에 프론슈트에 있는 갈고리팔도 만들어야지. 이게 좀 들어가서 레비아탄이랑 싸울 때 편하다는 말을 들어서 갈고리팔을 만들고, 그러면은 준비 끝? 아닌가? 어, 준비 끝. 이제 나머지는 얘들 결정화된 유황이랑 니켈, 니켈 이런 애들이 필요해가지고 더 이상은 진행이 안 돼요. 내려가야 돼. 그래서 이제 출발을 할 것이다. 오케이. 소나를 먼저 찾으러 가자. 위치는 대강 아니까 한번 가보자. 위치는 대강 이쯤? 레비아탄이 여기 밑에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한데 뭐 그때는 처음으로 유인책 써보는 거고. 자동 운항 있으면 좋겠네. 슝. 어, 슝. 뭐 벌써 팔십구 됐노? <laughs> 키면 팔십오, 사 끄면 십. 자, 이제 어디냐? <laughs> 쥐뿔만큼 왔네. 저기를 기준으로. 예. 사이클롭스에서 주변으로 뭐가 나오겠죠? 어? 뭐지? 어? 저거 뭐지? 뭐였지? 노란색 뭔가가 뜨긴 했는데 못 봄. 어이, 뭐야 이거. 아하. 위치를 보자. 위치가, 아, 여기네?
뭐야 저기. What the fuck? 아하. 제가 싫어하는구나. 씨발로만 몸통 싸움이다. 가라! 사이클롭스 몸통 박치기! 꽝 새끼야. <laughs> 괜찮은 게 팔십 퍼센트까지는 이게 자가 수리를 해준다 하더라고요. 오케이, 이제 여기다가 엔진 꺼놓고 가봅시다. 드디어 찾았다. 사이클롭스 소나. 열발전기인가? 사이클롭스 열발전기인가? 그런 것도 있던데 그거는 좀 나중에 할 수 있는 거라서. 아아아아아. 소나는 재료가 컴칩의 자철석 쉽고, 그 다음 목표 이쪽으로 가면은 어 사이클롭스 열발전기가 있다. 열반응기 모듈 됐다. 이제 삼백 미터까지. Silence. 이백오십까지만 무지성으로 내려가서 들리는구만, 그 녀석의 목소리. 카메라를 보면은 저기 있군. 어, 어, 카메라 보면서 운행이 되네. 그 녀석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녀석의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오죠. 그 녀석이라 하면 바로 레비아탄입니다. 오케이? 좋았다. 불도 꺼. 원자로? 어? 원자로? 사이클롭스를 저쪽으로 옮겨야겠어.
안녕하세요.
Shit. Fucking guy. 이 시동을 꺼놓으니까 모르는 듯? 시모스는 그냥 잘 때렸잖아. 근데 개 빠르다. 어, 괜히 움직이지 말고 냅두자. 네이수 원자로. 네이수 네이수. 니는 어, 갈고리팔. 네이수 네이수.
너니? 에이수.
New blueprint acquired.
오케이. 괜찮겠지? 간다. 잘 있어라.
Ahead flank, emergency speed.
나는 떠난다. 낄낄. 됐어. 이러면은 소나는 뭐 그렇다 쳐. 남정석은 나중에 얻는다 치고 여기다 넣어놓자. 배선도구, 분리아닐린. 벌써 네 개네. 소나 넣. 여기다가 열발전 넣으면은 끝 아니냐? 그 다음 갈고리 팔, 팔고리 갈, 갈고리 팔, 팔고리 갈, 갈고리 팔고리 갈고리 팔고리 갈고리 팔 재료가 괴랄하지 않기를. 벤젠, 벤젠 만들어 놓은 거 있지 않나? 갈고리 팔고리 갈고리 팔고리 갈고리 팔. 넌 뭐야? 창고 모듈 꺼져. 좋았어. 격투 갈고리 팔. 이걸 어떻게 쓰냐? 어디까지 간 거야? 에? 아, 쿨타임이 있네. 우. 아하하하하하. 슈. 그래서 붙잡고 이걸로 준내게 패는 거지. 플라스틸을 하나씩 만들어 가면은 바로 만들 수 있겠구만. 일단 자, 준비는 됐습니다. 이제 이 근처였는데? 이 근처에 로스트 리버 이곳으로 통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갈 겁니다.
Ahead flank, emergency speed. Warning, vessel cavitating, excessive noise.
알어. 자, 위치가 응? 음, 딱, 딱 맞네. 이제 방향을 어, 어, 이쪽 방향으로.
음, 색깔이 달라진다. 자, 지도를 보면은 다 왔네. 이제 하강. 아씨. 어, 저기. 여기 아래.
Local scans show a nearby opening, leading to a biome with extensive fossilized remains.
와우. 굉장히 넓다. 자, 오백 미터. 여기가 아무래도 로스트 리버인 것 같습니다. 쟤는 뭐지? 오, 이쁘다. 뭔가 지나갔는데?
Surprise, motherfucker.
흠이 싸울까? 가만히 있으니까 모르는 것 같은데
Engine powering down.
싸우자. 한번 잡아보자. 어디 갔어? 열원. 지도는 어떻노? 오, 이게 뭐람? 생각보다 그래 좁진 않고 조금 여유있게 운전할 만한 그런 사이즈긴 하네요. 음, 저게 그 가스구만. 쟨 뭐지? 유령 레비아탄? 좀 내려가. 못 알아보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Rig for silent running.
조용히 갑시다. 굳이 싸워서 피볼 것까진 없잖아? 어이씨, 좀 무섭긴 한데. 하필 가는 방향에 같이 있냐 얘는. 응? 인식했나?
아직 우러 제끼진 않은 것 같은. 별 수 없다.
Engine powering down.
싸우자. 아, 빗나갔어. 제발 너에게 닿게 해줘. 애매하게 머리 위에 있지 말고. 아, 나 진짜. 씨. 어, 봤다. 개자식. 넌 뒤졌다 임마. 아, 다섯, 여섯. 아, 근데 이거 맞나? 이래 많이 때려야 되나? 어우, 씨. 일단 수리하자. 간다. 고무고무노. 빤치. 아, 빤치. 아, 빤치. 아, 빤치.
Welcome aboard, Captain.
그래. 아, 그냥 지나가야 되나? 저거 이제 벽 뚫는 것 같은데. 어디 갔냐? 레비아탄은 뭐 이제 없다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면 빠르다는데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어디야? 방향이 이쪽으로? 오케이. 잘 있어라, 난 간다. 다신 엮이지 말자 좀. 응? 어? 찾았다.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배터리 왜 벌써 삼십칠이고. 좀 아껴야겠네.